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 올뉴말리부 차량인데 제가 며칠 전에 다크 그레이 색상을 이렇게 올렸었어요. 근데 또 흰색에 썬루프 있는 차량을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좋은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쉐보레 올뉴 말리부 1.5 터보 LTZ 등급이고요. 2017년식 77,000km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 기록부 띄어서 보여드리면 단순 교환은 하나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흰색 색상이고요. 펄이 조금 들어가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앞에 전방 센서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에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데일라이트까지 완벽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요. 외관상 너무 퍼펙트하지만 앞쪽에 정말 잘 안 보일 정도 이쪽에 문콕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너무 많이 남았어요. 80% 이상 남아있고요. 휠 보시면 여기 이렇게 가장자리에는 흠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인치는 17인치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80% 이상 남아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도 여기 가장자리에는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 뭐 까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이렇게 보시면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뒤쪽에 되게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관리 상태 훌륭하고 아래쪽은 스페어 타이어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도 관리 상태 보시면 너무 훌륭합니다. 그리고 보조석 측면부 라인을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요. 외관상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상태 보시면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요. 바닥 코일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이고 뒤쪽에 보시면 열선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여기까지 보셨고요. 안쪽으로 이동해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키로수 보시면 77,890km 탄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컨디션은 되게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 오른편에 사용자 설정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요. 왼편에 크루즈 버튼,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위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폰 프로젝션 이렇게 연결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완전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그 아래로 보시면 양쪽에 통풍 시트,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 프로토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는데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자 파킹 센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이쪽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 양쪽에 컵홀더 깔끔하고 콘솔 박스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부드럽게 열리고 부드럽게 닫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나와서 엔진 소리 들려드릴 건데요. 엔진 소리 너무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파노라마 썬루프에 흰색 바디라인 그리고 충분한 옵션이 들어가져 있는데 가격이 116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고객님들 편에 서서 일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